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그녀의 결혼식 제3화.
억지로 윤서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마주친 동창들을 피해 들어간 화장실. 그곳에서 난 지혜와 결혼한다는 그 자식의 전화통화를 듣게 됐다. 분명 딴 여자가 있는 거였다, 그 통화는. 화장실에서 나와 윤서의 식장을 들여다봤을 땐 식이 끝나고 신랑 신부가 퇴장을 하고 있었다. 하지만 이 예식의 주인공인 윤서 커플보다 내 눈은 지혜를 쫓고 있었다. 예식이 끝나가자 다음 행사를 체크하러 나오고 있는 그녀가 지혜야?
왔어?
지혜야.
나 바빠.
잠깐이면 돼.
바쁘다니까.
나 기다릴게. 그 뒤 공원에서. 매년 봄이 오고 꽃이 피면 지혜와 앉아서 있던 벤치. 그곳에서 난 홀로 지혜를 기다리고 있었다. 이 자리에서 그녀와 마지막으로 있었던 게 작년 봄이니까 벌써 꽤 됐구나. 그땐 이렇게 여기서 홀로 이런 모습으로 있게 될 줄은 몰랐었는데. 내 앞으로 길게 그림자가 진다. 고개를 들어보니 지혜였다. 왔어? 앉아. 지혜는 말없이 가만히 내 앞에 서 있었다. 내 눈을 마주치지도 않고 시선을 피하며 그 자리에 서 있다. 너 결혼한다던 그 자식, 아니 그 남자에 대해서 좀 잘 아냐?
오래 같이 일했으니까.
그래, 그럼 그 자식한테 여자 있는 것도?
알아.
뭐?
안다고.
야, 너 안다고? 아, 너 그런데도.
그 사람 그래도 작은 일도 열심히 하는 능력 있고 야망도 있는 사람이야. 난 그거면 돼.
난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바보 같은 선택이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능력을 증명할 수도 없는 난, 백수인 지금의 난 그녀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너한테 그런 능력이 그렇게 중요했었니?
도서관에 가려고 집을 나섰지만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아 무작정 거리를 쏘다녔다.
지혜야, 그래서 내가
지혜와 사랑의 말씀을 전합니다.
오늘 밤 알뜰주부의 생활의 지혜가 방송됩니다.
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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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혜. 거리에서 TV에서 수많은 지혜가 내 귓가를 파고든다. 지혜를 만나고 그녀가 내 맘속에 들어왔을 때, 그때도 그랬다. 그땐 가슴이 벅차 올랐었다. 운명 같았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들리지 않았다. 아니, 익숙해졌을 뿐이다. 지혜가 내 곁에 있었으니까. 지혜가 불행해질 걸 알면서도 이대로 보낼 순 없었다. 내가 만약 바뀐다면 기회가 있을까? 아직 괜찮을까? 면접을 보고 나오는 길. 그런데 그 자식이 있다. 지혜와 결혼한다는 그 자식. 그런데 그 자식은 혼자가 아니었다. 팔짱을 끼고 있는 여자와 함께였다. 여자의 행복한 표정. 저 여잔 저 남자가 곧 결혼한다는 걸 알고나 있을까? 난 그 자리에 멈춰서 멍하니 그 둘을 바라봤다. 그 여잔 남자한테 뽀뽀를 하곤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.
그 사람 그래도 작은 일도 열심히 하는 능력 있고 야망도 있는 사람이야. 난 그거면 돼.
며칠 전에 들었던 지혜의 말이 머리를 맴돈다. 야, 이 바보야. 어떻게 그거면 돼? 어떻게? 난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다. 그 뒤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. 그 자식을 때려 눕히고 그 위에 걸터 앉아있는 내가 있었다. 지혜는 이런 취급 당할 애가 아니야. 네가 이렇게 딴 여자 두고 함부로 대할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! 한 대 더 치려던 손을 간신히 진정시키고 일어났다. 저런 놈과 결혼하려는 지혜가 화가 났고, 그보다 저런 놈보다 내가 못하다는 게 화가 났다.